안녕하세요. 나눔 프로젝트 강의를 듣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나눔쌤입니다. 지금 현재 기초 계속 1강서부터 5강까지 들으셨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이제 코드, 기본적으로 이제 기타 코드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말씀이 좀 너무 빠르다는 분들이 계셔서 조금 천천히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코드라는 것은 여러 가지 1도, 3도, 5도, 도레미파솔라시도에 만약에 도로 시작했다면 도가 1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도레가 2도, 미가 3도, 파가 4도, 솔이 5도, 라가 6도, 시가 7도, 그리고 도가 다시 8도가 되면서 이렇게 옥타브가 이렇게 1도에서 8도까지 돼야지 다시 한번 한 옥타브가 이렇게 순환이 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코드라는 것은 1도, 3도, 5도로 구성된 이제 보통 화음을 말하는데, 물론 이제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추가적으로 더 이제 뭐 세븐 코드나 그러면은 1, 3, 5, 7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3프렛 안에서, 그러니까 1, 2, 3프렛 안에서 잡아야 될 그런 코드를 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C 코드라는 것은 구성음이 1도인 도, 3도인 미, 5도인 솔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 미, 솔이죠. 그리고 D 코드는 레, 파샵, 라입니다. 그러니까 왜 레, 파라가 아니라 레, 파샵, 라냐면, 우리가 제가 그 처음에 1, 2강 때 말씀드렸듯이 피아노가 그 반음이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서 기타는 한 칸 자체가 500원씩 반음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여기 도와 미 사이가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기타가 있으면 여기 기타 이게 줄이 지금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맨 앞에 여기 맨 앞이 그냥 도라고 치면 여기 지금 도라고 쳤어요. 여기 지금 이번 줄 도잖아요. 그럼 도에서 미는 도에서 500원, 1000원, 레에서 미도 500원, 1000원 해갖고 이 정도 음이 되면 여기서 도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기 미음인 이 네 칸, 그러니까 도서부터 하나, 둘, 셋, 네 칸의 관계, 그러니까 이 네 칸이 온음이에요. 도서부터 레가 온음 두 칸 1000원이고 레서부터 미가 1000원, 그래서 합이 2000원이 돼야 되는 관계가 되는데, 그럼 네 칸이거든요. 그러면 온음이 되는데 1도와 3도가 네 칸이 되는 관계로만 형성이 돼야지만 major 코드가 되는 거예요. C 코드라는 그러는 것은 C major 코드인데, 보시면 도에서 여기가 그냥 이 옆에 지금 현재 제가 1, 1, 3프레 계속 지금 코드 때문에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끔 그려놨지만, 기본적으로 여기가 도면 두 칸, 제가 한 칸당 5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도 다음에 도와 레 사이 검은 건반, 피아노로 얘기하는 검은 건반이 있고, 그리고 도와 레 사이에 반음이 있고, 반음 500원이 있고, 또 500원 반음을 더 더하면 레 온음, 도에서 레까지는 1000원 관계라는 건 두 칸이란 뜻이에요. 한 칸, 두 칸. 그러면 레하고 미 사이도 한 칸, 두 칸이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미파와 시도만 한 칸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미파와 시도만 한 칸, 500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나머지는 무조건 두 칸. 그러니까 도와 레 사이도 두 칸, 레와 미 사이도 두 칸이 되기 때문에 도와 미 사이는 이 지금 C 코드를 보면 도와 미 네 칸이 되는 구성, 이런 네 칸이 되는 구성 4, 그리고 미와 솔은 또 세 칸이 되는 구성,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게 major 코드입니다. major 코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아, 도, 여기 미, 그러면은 미에서 만약에 여기 미에서 보시면 미에서 솔로 가야 되는데 미파, 보통 여기 도와 미처럼 미, 파, 솔 이런 식으로 솔이 돼야 되는데 미파가 반음 한 칸이기 때문에 파와 솔은 당연히 두 칸이니까 여기서 여기를 솔이라고 쳤을 때 미, 파, 그러니까 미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의 관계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처음에 도 1도와 3도는 4칸, 그리고 3도와 5도 사이는 3칸, 그러니까 한 칸 적죠. 요렇게 구성된 것이 major 코드입니다. 마이너 코드는 반대예요. 마이너 코드는 요 미가 이 아빠 쪽으로 한 칸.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 제가 이제 그 주민센터나 이렇게 강의를 할 때는 제가 이 도미솔 중에서 요 1도를 제가 아빠라 그래요. 아빠, 아버지, 아버지라 그러고, 요 미는 요 가운데 있는 3도는 이제 아들이나 뭐 딸 이게 되죠. 자녀가 되고, 요 솔이 엄마라고 제가 이렇게 명명을 줬어요. 그래서 보면은 아빠와 아들 사이가, 아빠와 자녀 사이가 4칸, 그리고 자녀와 엄마 사이가 세 칸. 엄마랑 아들, 엄마랑 애들 관계가 좀 더 실질적으로 더 가깝죠, 아빠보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코드, 그러니까 C 코드다 그러면 엄마와 자녀 사이가 좀 더 가까운, 같은 네 칸이 아니라 세 칸인 관계. 그리고 네 칸, 엄마, 아빠와 지금 뭐 딸이나 아빠와 아들 관계는 네 칸이다. 좀 더 먼 관계. 엄마보단 좀 멀어요, 자식들이. 근데 중요한 건 마이너 코드라는 거는 이 딸들이 약간 우울해서 어떤 슬픈 일이 있을 때 엄마한테는 <laughs> 고백하다가 갑자기 아빠한테 한 칸 다가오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아빠와 엄마가 세 칸이고 자연히 이쪽에서 한 칸이 왔으니까 여기 자식과 엄마가 멀어졌죠. 세 칸과 네 칸이 되는 관계가 마이너 코드입니다. 여러분들 옆에 이렇게 소문자로 M 뭐 이렇게 이렇게 쓴 거 보셨죠? M 이런 식으로. C 이걸 갖다가 CM이 아니라 C 마이너 코드라고 그래요. C M 이런 식의 이게 C 마이너 코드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나중에 이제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안 붙은 코드는 C major 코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빠가 C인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C가 아빠가 이제 C가 영어로 제가 뭐라 그랬죠? C가 도, D가 레, E가 미, F가 파, G가 솔, A가 라라 그랬죠. 그러면은 보시면 C, 아빠가 도인 코드다. 아빠가 도로 시작되는구나. 그럼 도, 미, 솔. 자연스럽게 이렇게 코드가 구성이 됩니다. 그럼 D는 레, 파, 샵, 라로 구성이 돼요. 그럼 왜 그러냐 하면 레와 미는 천원 관계 두 칸, 레, 그 다음에 반음 있고 그 다음에 미 있고, 그리고 근데 미파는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레와 미가 두 칸인데 미파는 한 칸이니까 두 칸, 한 칸이니까 세 칸밖에 안 되니까, 세 칸밖에 안 되니까 아빠와 자식 관계가 세 칸이 아니잖아요. 그건 마이너 코드나 그렇고 아빠와 자식 관계가 네 칸으로 벌어주려면, 약간은 멀게 하려면 파에다가 샵을 붙여줌으로써, 파에다 샵을 붙여면서 파보다는 한 칸 더 우측으로 가는 거죠. 그럼 원래는 파, 솔, 라, 파와 솔 사이가 두 칸, 솔과 라 사이가 두 칸, 원래 네 칸이었는데 파 샵이 되면서 검은 건반으로 가지니까 파 샵이면은 파보다는 한 칸 우측으로 간 거고, 라에서 볼 때는 자기 쪽으로 한 칸 온 거죠. 파에서 솔은 두 칸, 솔에서 파가 두 칸인데 솔과 파 사이에 파샵, 솔에서 파샵은 한 칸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네 칸, 세 칸이 된 거예요. 똑같은 관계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2도, 이 코드도 미, 솔, 샵, 시. 이것도 똑같아요. 미, 파가 한 칸, 파와 솔이 두 칸이니까 솔 샵으로서 네 칸을 만들어 준 거고, 솔, 라, 시가 네 칸이었는데 솔 샵을 붙여주면 세 칸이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코드도 미, 솔, 샵, 시라는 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뭐 이거를 갖다가 뭐 암기가 아니라 뭐 요거는 그냥 기본적인 거니까 요 정도 관계만 알아두시면 되세요. 뭐 처음부터 뭐 화성학이라고 해서 굉장히 뭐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엄마 아빠와 자식 관계보다는 자식과 엄마 관계가 아무래도 좀 더 가깝죠. 한 칸 더 가깝다고 생각하시는 관계로 그러니까 아빠와 자녀는 네 칸, 자녀와 저기 엄마와는 세 칸이다 라는 그런 게 기본 코드 C, D, E, F. F는 당연히 F가 파잖아요. 파, 파, F. 아빠가 파인, 아빠가 파인, 그리고 뭐예요? 아들이 라, 그리고 엄마가 도. 파, 솔, 라. 파와 솔 사이는 두 칸, 솔과 라 사이는 1,000원. 그죠? 한 칸이 제가 500원씩 하면 쉽다 그랬죠? 그럼 파와 라 사이는 2,000원이니까 네 칸이구나. 500원씩으로 말하면 5로 나누면 네 칸이죠. 500원씩 나누면 라와 도는 1,500원이다. 세 칸이니까. 그러니까 세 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파라도가 되고, 아빠가 파인, 파로 시작되는 코드, 그리고 G는 아빠가 솔로 시작되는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솔이 아빠다. 그럼 이제 A는 라, 도샵, 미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코드의 구성은 이렇고요. 뭐 이거는 한번 잘 여러분들이 건반으로, 저기 피아노가 있으신 분은 피아노 건반으로 한번 그 검은 건반을 다 한 칸씩 쳐갖고 한번 우측으로 이동을 해보세요. 아빠와 저기 아들이 몇 칸 정도 움직이는지, 그리고 도 위치를 알면 도를 누르신 다음에 검은 건반을 다 세서 도 다음서부터 하나, 둘, 셋, 네 칸 누르고, 그리고 또 거기서부터 세 칸을 누르면은 그 세 음을 눌러보면은 C 코드가 되고요. 레부터 시작하면 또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D 코드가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C 코드는 도와 미와 솔로 구성이 됐다 그랬는데, 여기 지금 제가 일부러 1프렛, 3프렛, 여기 또 두 줄 해갖고 다시 시작한다. 1프렛, 3프렛, 1프렛, 3프렛, 1프렛, 3프렛. 여기도 계속 이렇게 3프렛까지만 그려놨어요. 3프렛까지만 그려놨으면 여기 지금 현재 6번 줄 제가 말씀드렸죠. 미, 라, 레, 솔, 시, 미, 미라레, 솔, 시, 미, 영어로는 E, A, D, G, B, E 라고 돼 있는데 당연히 이게 제일 두꺼운 줄, 이거는 여러분들 항상 기타를 오른손잡이로 보통 생각을 했을 때 기타를 위에서 내려다보면 제일 눈에 가까운 게 6번 줄이에요. 이게 제일 두꺼운 줄. 우리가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바라보는 느낌으로 이 표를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6번 줄, 5번 줄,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인데 6번이 낮은 미니까 미파는 한 칸이잖아요. 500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누르고 쳤을 때는 미음인데 여기 한 칸을 첫 번째 1프렛에서 자꾸 치면 파라 그랬죠. 파와 솔은 두 칸. 그래서 제가 여기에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요렇게 그대로 제가 요 3프렛 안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요거를 강의 때 말씀을 드렸죠. 요렇게 이제 다 적어놨어요. 제가 1프렛부터 3프렛까지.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도와 미와 솔이다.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 제가 한번 checking을 해볼게요. 여기서 도다. 여기 미면은 이 도미 솔은 무조건 줄마다 다 요 3프렛 안에서 고르시면 돼요. 여기 그냥 가만히 놔둬도 되고, 솔이 있다. 아, 여기 솔이 있구나. 그럼 여기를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고, 라, 시, 도. 아, 도 있네. 도, 미, 솔은 다 찾아보시는 거예요. 여기 4번 줄에는 미가 있고, 5번 줄에는 솔. 그냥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치고 이 솔만 있으니까 라는 잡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시, 도. 아, 그리고 레가 할 필요가 없고, 각 한 줄마다 걸리는 도미솔이 있죠. 그럼 미, 아, 이것도 뭐 미를 미니까 안 잡아도 되고, 이건 솔인데 뭐 굳이 잡을 필요 없다. 근데 보통 C 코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 미, 솔, 도, 미. 그러니까 개방현 여기도 대부분 요거를 대부분 안 씁니다. 그리고 여기도 요거를 안 쓰는데 이제 요 솔을 잡아줄 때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솔을 베이스음으로 할 때 잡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도, 미, 솔 요렇게 세 가지만 잡습니다. 코드를 요렇게. 근데 그러니까 나머지도 그냥 이 솔도 안 쳐도 미고 여기 잡아주면 솔이니까. 그러니까 도, 미, 여기 솔 개방현 3번, 그리고 여기도 미도 개방현이니까, 개방현이라는 거는 그 줄을 아무것도 손으로 누르지 않은 그대로 소리를 개방현이라 그래요. 그 미라레 솔시미 이 자체 그냥 개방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도, 미, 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D는 레, 파샵, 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죠. 레, 파샵, 라면 우리가 두 번째 칸에서 D 코드를 한번 그려보면 레, 파샵, 라면은 6번 줄부터는 파 샵이면 솔과 사, 아, 여기네. 그죠? 그리고 5번 줄은 시도만 있고, 여기도 레, 아, 여기 4번 줄은 그냥 치면 레니까 가만 놔두면 되네. 가만 놔두면 되고, 여기 3번 줄도 레 파샵 라니까 라가 있네. 그리고 이 2번 줄은 도레, 아, 레가 여기 있네. 그리고 또 6번 줄하고 1번 줄하고 같이 파샵이니까 여기죠. 아, D 코드는 레, 파샵, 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 요렇게 되고, 여기도 요 4번 줄도 레니까 그냥 치면 되고, 그래서 대부분 4번 줄은 베이스음을 요 4번 줄, 요 6, 5, 4는 베이스, 앞바음을 칠 때 보통 항상 노래나 시작할 때 앞바음을 먼저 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그럼 요건 4번 줄이 베이스입니다, 보통. 그리고 여기 파샵에서 이거를 엄지로 잡아주는 경우도 있고, 그냥 안 잡고 요 밑에만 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 D 코드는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아, 그러면 여기 2프렛에 1번 줄 파샵, 그리고 여기 3프렛에 레, 그리고 여기 2프렛에 3번 줄 라. 아, 요렇게 구성이 돼 있구나. 요렇게 잡으면은 D 코드가 되겠구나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이제 이 코드를 보시면 요거는 미 솔샵 시예요. 미 솔샵 시면 벌써 여기에서 미면은 요거 안 쳐도 되고, 안 쳐도 되고, 1프렛 여기 파인데 여기가 그냥 치면 미죠. 그러니까 안 쳐도 되고, 솔 샵이니까 솔 이거 샵은 넘어가니까 칠 필요가 없이 시니까 아, 여기 시가 걸리는구나. 그리고 여기도 미도 걸리는구나. 그리고 여기 3번 줄에 그냥 치면 솔이고 여기 라인데 솔 샵이면 여기네. 아, 그러면은 그냥 미, 여기 솔샵, 미, 미, 솔샵, 시가 다 들어가네. 그럼 여기도 시니까 이건 안 치죠. 2번 줄 안 치죠. 이것도 안 치고. 그리고 여기도 미인데 그냥 여기도 미가 앞에가 미니까 미 여기 지금 저기 시가 다 걸리죠. 미, 솔샵 시니까 다 걸리니까 여기 1, 2번도 다 그냥 아무것도 안 치면 되고, 그리고 여기 3번 줄에 여기 솔샵, 그리고 4번 줄에 미, 그리고 5번 줄에 시. 아, 이렇게 보니까 아, 이렇게 세 개만 대부분 잡으면 되겠네. 그래서 이 코드가 이렇게 됩니다. 보통 이 코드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보통 여러분들이 그 F 코드를 제일 이제 힘들어 하세요. F 코드를 제일 힘들어 하는데, F 코드를 제가 이제 여기 밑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요 F 코드는 뭐로 구성되어 있어요? 파, 라, 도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파라, 도로, 아, 여기 파, 6번 줄 파. 그럼 여기 5번 줄은 그냥 라니까 안 쳐도 되겠네. 근데 파, 라, 도니까 여기 도도 있네. 한번 일단 도 동그라미 쳐보고, 파, 라, 도. 여기는 또 파가 있네. 4번 줄에 미파에 파가 있고, 그리고 라, 여기 3번 줄에 라가 있고, 여기 또 도가 있고, 여기 또 파가 있고, 1번 줄에. 야, 이거는 F 코드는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이 다 걸리죠, 여러분들. 그래서 F 코드를 참 기타 치는 사람들이 좋아하진 않아요. 다 잡아야 되니까. 그게 왜 그럴까요? 이게 보시면 파, 그래서 왼손 검지로 이 파서부터 이 1번 fret에 이거를 다 잡아주고, 그 다음에 2번 중지로 라 잡아주고, 그리고 뭐 이거 새끼손가락과 저기 약지로 이 파도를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F 코드가 이게 다 잡히니까 아무래도 소리가 개방현이 적으니까 맑지는 않겠죠. 그래서 파는 이렇게 파라도인데 이렇게 많이 잡아요. 그래서 F 코드가 기타 치다가 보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 왜 기타를 치다가 마셨어요 하면 F 코드가 안 잡혀서 기타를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F 코드만 한 2년을 잡아보려고 했는데 안 돼서 포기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F 코드도 제가 이렇게 뭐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간략하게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G 코드 보면 G 코드는 솔, 시, 레로 구성이 되어 있죠. 솔, 시, 레로 구성되어 있으면 여기 1프렛, 3프렛이라고 가정할 때 솔이 일단은 있죠. 그리고 여기 5번 줄에는 시가 있죠. 그리고 여기 4번 줄은 가만히 있으면 그냥 레죠. 개방현이고, 여기도 이제 3번 줄도 가만히 있으면 솔이죠. 여기도 가만히 있으면 2번 줄도 시죠. 오유, 여기 뭐 G 코드는 2, 3, 4번 줄을 가만히 있으면 그냥 다 그 솔, 시, 레 안에 들어가네요. 그리고 여기 또 6번 줄도 솔, 아, 6번 줄, 5번 줄, 6번 줄과 1번 줄은 솔만 잡아주고 여기는 시 잡아주고, 물론 여기도 레가 있습니다. 레가 있는데 요거를 잡아주기도 하고 안 잡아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아, G 코드는 생각보다 이렇게 돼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솔시레로 구성이 돼 있다. 보통 이제 여기 C가 있기 때문에 여기 레를 잘 잡아주지 않습니다. 요즘 모던 코드 하는 분들은 많이 잡는데, 그러면 솔시레 이렇게 돼 있고, 그럼 A 코드는 라 도샵 미네요. 라 도샵 미면은 잘 보세요. A 코드는 여기를 봤을 때 라 도샵 미면은 여기 지금 현재 이 6번 줄에는 없죠. 그리고 여기 5번 줄에 그냥 치면 라니까 라 그냥 치고, 여기 보면은 라 미가 들어가 있죠. 미가 들어가 있고 당연히 3번 줄에는 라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2번 줄에 도샵이라 그랬으니까 도 아래 사이에 여기죠. 그리고 또 여기 6번 줄이나 1번 줄은 똑같이 그냥 치면 미. 아, 이거는 E 프렛, E 프렛에 미, 라, 도샵. 그러니까 라, 도샵, 미. 요렇게만 잡으면 A 코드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B 코드 같은 경우는 A 코드를 그대로 두 칸 우측으로 옮기고 여기 또 뭐 바를 해주고 E 프렛을 잡아주고 그러는데, 뭐 B 코드는 이제 나중에 일단 3프렛 안에만 초급자분들은 신경 써서 잡으시면 됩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나눔 프로젝트 6강 나눔 강의를 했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칸이 아빠와 자식 관계는 4칸이다. 여기가 아빠면은 하나, 둘, 셋, 넷 자식이 여기고, 여기가 자식이면은 하나, 둘, 셋 여기가 엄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어디로 시작되든, 뭐 도로 시작되든 레로 시작되든 미로 시작되든 파로 시작되든 솔로 시작되든 라로 시작되든 항상 아빠 음으로 아빠 F라는 거는 아빠 코드, 아빠가 으뜸음이 되는, 아빠가 기준이 되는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 코드다 그러면 도가 기준이 되는 코드, D 코드다 그러면 레가 기준이 되는 코드, E 코드다 그러면 미가 기준이 되는 코드, 미가 기준, 아빠가 손 들고 서 있으면 뒤로 아들, 엄마가 차례대로 섭니다. 예, 그렇게 돼 있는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시면 차근차근히 한번 다시 강의 내용을 살펴보시고요. 다음은 지금 major 코드, 요거 major 코드라 그랬죠. 다음은 아빠와 자식 간의 관계가 오히려 한 칸 줄어들고 엄마와 자식과의 거리가 한 칸 더 늘어나는 3, 3, 3칸, 4칸 관계되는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